그래요. 낮에는 누구를 이겼죠? 낮에는 사울을 이기셨어요? 아, 그래요. 사울한테 지진 않았죠? 사울은 어떻게 됐어요? 예, 악신을 받으니 어땠더라? 예, 알아봤어요?
알아봤습니다.
예, 그렇죠. 알아보니까 알아보신 분 말씀해 보세요.
심히 마음을 괴롭게 함.
네, 또 거기까지만 하시면 안 돼요. 알아봤으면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알아보셨더니
마음이 시달려서 괴로워함.
예, 마음이 시달려서 괴롭더라. 그래요. 그러면 번뇌한다. 그 뜻을 알아봤더니 마음이 시달려서 괴롭더라. 그러면 평안하다 안 하다? 평안하지 않다. 불안하다. 이렇게. 그래서 악령을 받으면 불안하고 악령을 받으면 마음이 시달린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어요. 형들의 심부름꾼이었던 다윗은 이렇게 사울도 물리치고 또 골리앗도 물리치고 밤에 봤더니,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의 영을 받았어요? 악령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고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이루실 일을 말씀하시고 될 일을 말씀하시고 앞으로 있을 일을 말씀하시고 미래를 말씀하신다. 이 말씀이게 성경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는 길을 알려주신 분이 성서에 기록돼 있더라. 이 말씀을. 그래서 곧 하나님이시더라 그랬어요. 이게 말씀은 하나님이시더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듯이 말씀이 우리의 앞으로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때요? 사울의 신세가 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요. 다윗의 자리에 밤에도 봤더니 골리앗이 아무리 창검을 가지고 어때요? 핵무기를 가지고 거대한 코네이도 바람같이 달라들어봐야 하나님이 택해놓으신 백성은 다치지 않게 하십니다. 지금도 중국에서 미국에서 막 엄청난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물난리로 바람난리로 산산조각이 나고 부서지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일들을 당한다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거기서 넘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오늘 낮 시간에도 우리는 쉬 넘어지는 자가 되지 마라. 쉬 넘어진 것은 모래 위에 세운 집이다 이렇게 하셨지요. 그래요. 이제 우리 모든 수고 끝났다 그래요. 또 수고한다 그래요. 우리 모든 수고 끝나 무엇이 벗어졌어요? 이 세상 장막이 없어졌다. 이 사울이 없어지고 누가 없어지고? 이 골리앗이 없어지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그래요. 모든 근심 걱정이 하나 차버렸어요. 어쨌다게요?
다 끝났습니다.
예, 그래요. 모든 근심 걱정 다 사라진 후에 이렇게 하셨어요. 주를 또 못 만날까요?
아닙니다.
예, 어떻게 됐어요?
주를 뵙고 성도와 함께 면류관을.
예, 이제 주를 배울 수가 있고 성도와 함께 면류관을 받을 수가 있다.
아멘. 아멘.
누구처럼? 다윗처럼.
다윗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은 다윗이 이미 다 이겨놓으니까, 블레셋 사람을 이겨놓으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뒤에 쫓아가고 난리가 났죠. 무시했던 사람들이, 업신여겼던 사람들이 교만하구나 네가 형들이. 사울 밑에서 좀 떵떵거리고 일하니까 형들이 무시하면서 너는 무슨 교만으로 여기를 와서 구경으로 왔느냐, 빨리 가서 양이나 쳐라 이렇게. 그러는데 아버지는 모르니까 막둥이를 심부름 가서 형 잘하는지 보고 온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지만은 아버지 말씀을 순종했던 다윗, 예, 그래요. 그래서 어머니 말씀을 순종했던 요셉이 복을 받듯이 아버지 말씀을, 아버지 놔두세요. 거기는 다 잘 먹고 잘 살고 잘하고 있고 사울 왕의 밑에서 얼마나 영화를 누리겠어, 나 안 가겠어. 그렇지 않고 아버지께서 보내주시니 아멘입니다. 잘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버터도 갖고 떡도 갖고 지금 같은 빵도 갖고 과일도 갖고 아우 형들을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가서 보니까 여야무야한 일이 생겼어. 그래서 귀로 가만히 귀 좀 걸고 듣고 있는데 뭐 떴냐 가거라 그러는 거예요. 너는 짐승이나 치고 양이나 치지 너는 가서 아버지 앞에 가서 어린 양이나 하지 왜 여기를 왔냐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개무시를 했더라 그랬죠. 이렇게 개무시를 하고 그들을 그를 업신여겨. 예, 사울도 보고 여기서 보니까 여기 이제 어떻게 네가 보니까 뭐 아직 어리고 아니다 이렇게 무시할 수밖에 없어. 그러는데 말하는 것이 똑똑했어요. 말하는 것이 당차고 야무지고 저것들은 오는 것이 세상 이름으로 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감히 이스라엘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된 하나님의 사람을 저것들이 만만하게 보고 하는데 저것한테 질 수는 없어 이러면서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사자 입에서도 양 새끼를 빼냈어 그런 거예요. 그것이 물나가면 수염을 자꾸 흔들어 버렸어 막 이렇게 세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야무지게 이야기를 하고 다부지게 이야기를 하니까 악신이 악기만 불어도 악기만 놀려도 사울의 몸에서 악기가 떠났잖아요. 그러듯이 나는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요 하고 당당하게 다윗은 이렇게 사울 앞에서도 그냥 하나도 무서움 없이 쫄지 않고 당당하게 이야기했다가 사울이 믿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사울 왕이 입었던 군복을 입혀서 그를 내세우려고 합니다. 왕이 입었던 것을 다 입혀주니까 입어보니까 뭔가 무게감이 있고 마음이 활발하지, 몸이 활발하지 않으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입기가 심히 더 불편합니다. 맨몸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막대기를 하나 갖고 아니 네가 나를 개르치고 오냐, 이 쬐깐 놈의 새끼가 왜 와서 나를 함부로 대하느냐, 이렇게 개무시한다고 그 골리앗이 그것을 무시합니다. 그러지만은 그냥 조그마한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잡았던 다윗, 우리도 큰 일을 해서 하나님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작은 일도 우리 하나님 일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아무리 아무리 못해도 하나님 앞에 서서 주여만 했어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큰 일을 하시고, 모르면 아버지 했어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큰 일을 하시고, 그러니 이제 우리는 다윗의 승리를 보면서 아, 나가 모든 것이 갖춰져서 쓰신 분이 아니시구나. 우리 갈멜산이 커서 하나님이 쓰신 분이 아니고 작아도 하나님 크신 일을 하게 하시고, 우리가 수요가 작다 해서 아까 낮 시간에 우리 왕권사 기도처럼 하나가 만을 이루고 천을 이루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셨잖아요. 바로 그 기도는 인위적인 기도가 아니고 성서에 의해서 그물을 던졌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숫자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앞으로 하시는 데를 보시고 하나님을 판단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를 드려서 내가 녹음해 놨어요. 그러듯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다윗처럼 승리하고 다윗처럼 골리앗도 무너뜨리고 사울도 무너뜨리고 그 나라를 왕성하게 하는 사람이 되자 하시듯이 우리 2025년 23일 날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3일 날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그때도 이런 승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승리가 있고 저희들이 작은 어떤 소액을 하나님께 드렸어도 그 소액이 큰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전부 재산을 전부 팔아서 반을 갖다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그것 보시지 않고 과부의 두렙돈을 보셨더라 이 말이에요. 과부는 그것이 전부요, 전부. 예, 과부의 두렙돈이 들어가는 소리가 뜬그랑한 거예요. 예, 부자는 팔아서 절반을 갖다 드렸으니까 둥둥 빠지고, 또 과부가 들어가서는 땡그랑 소리 난 게 딱 그 돈을 지키는 사람이 들었어. 조금 드리네 그런 게 아니고 과부의 두렙이 기적을 일으킨다. 다윗이 작은 다윗이 막둥이 다윗이 양이나 치는 다윗이 사자 하나 잡고 곰이나 잡던 다윗이 골리앗을 잡는 훈련을 했구나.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난했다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난한 것이 훈련이 돼서 큰 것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것이 우리에게 훈련이 돼서 큰 재산을 지킬 수가 있고, 우리가 병석에서 골골했어도 그 병석에서 골골한 것이 건강해지면은 더 우리를 건강에 관리할 수 있어요. 못났다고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마세요. 못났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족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일을 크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이 하면은 무슨 일이든지 못하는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형들은 그를 개무시했으나 그는 하나님의 큰 일을 해내고 오늘의 우리 앞에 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서 저희들을 면류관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제 큰 우리 하나님 일을 하십시다. 이제 내가 이 세상 모든 것을 작별하고 눈물, 근심, 걱정을 다 벗은 후 그랬지요. 어려움이 없어질까요? 계속 지속될까요? 예, 그런 것들을 벗은 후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기도가 조금 부족해도 기도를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하시고, 찬양을 좀 못해도 더 노력하시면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 백성들 갈멜산 성전으로 부르시면은 와, 어떻게 저분들이 이렇게 오셨을까, 이제 그날이 옵니다. 그러면 지금 장산에서, 먼 곳에 장산에서 어떤 사람이 와서 앉아 있어. 아멘이지요? 장산이 어딘지도 몰라. 근데 그 사람이 와서 여기서 갈멜산에서 중역이 돼서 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지, 핸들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 자, 순천 가보니까 산중산중 꼴짝꼴짝 아주 얼마나 높은지도 몰라. 그 높은 아버지 산중 꼴짝에서 신민식에 와서 갈멜산의 큰 아들이 돼서 하나님 일을 하고 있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또 기덕이는 아버지 저 문장에서 저 절에서 그냥 풀이나 깎고 풀이나 잡초나 뽑고 그냥 밥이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말았던 우리 멋진 우리 하나님의 사람도 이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큰 일을 하자고 오늘 또 부르시면서 골리앗 같은 일이 너 앞에 있느냐, 그것들은 개무시해라 그런 거예요. 사울같이 아버지 너에게서 큰 어려움이 있게 너희들을 혹시 괴롭히는 것이 있느냐, 그것들도 너희들은 물리칠 수가 있다. 혹시 질환이 걸리냐, 그것도 너희들은 나을 수가 있다. 너희들이 가난하냐 부유해질 수 있다. 너희들이 약하냐 강건해질 수 있다. 너희들이 말이 못하냐 말이 유창하게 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이다. 찬양을 못하느냐 천사가 흠모하게 할 것이다. 혹시 나이 많아서 못하냐, 그렇지 않다. 청년보다 더 큰 일을 하게 하시면 되지 않냐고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며 기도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